청주 지역을 중심으로 출근 시간대 눈이 집중되면서 곳곳에서 혼잡이 빚어졌습니다. 청주시는 새벽 세 시부터 제설차 백여 대를 투입했지만 갑작스럽게 많은 양의 눈이 내리다 보니 제설 작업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대전의 한 초등학교에서 벌어진 사건으로 확실한 학생 안전 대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당장 돌봄교실 하교 풍경이 변했고 충북교육청도 긴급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교육부의 예산을 지자체로 넘겨 지역 현실에 맞게 대학을 육성하는 라이즈 사업이 올해부터 시작됩니다. 충청북도는 천오백억이 넘는 예산을 확보했는데 예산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지가 관건입니다. 청주 케이비스타즈가 사 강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한 뜨거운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현재 순위는 오 위로 남은 세 경기에 모든 것을 쏟아붓겠다는 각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 충북 지역 곳곳에 굵은 눈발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청주 지역을 중심으로 출근 시간대 눈이 집중되면서 도심 곳곳에서 혼잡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눈길에 차량들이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신호가 바뀌었지만 차량들이 제속도를 내지 못한 채 가다 서기를 반복합니다.
작년에도 좀 안 좋았었는데 좀 비슷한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고, 저도 누나가 태워, 택시가 안 잡혀서 태워달라고 해서 태워준 거거든요. 한 사오십 분 걸렸어요.
미끄러웠어요.
얼마나 일찍 나오셨어요?
어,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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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시간 전인가?
출근길에 나선 시민들은 눈길에 미끄러질까 종종걸음으로 발걸음을 서두릅니다. 오늘 청주에는 사 점 육 센티미터의 눈이 내렸고 보은 사 점 오 센티미터, 옥천 사 점 이 센티미터의 적설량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출근 시간인 오전 여섯 시부터 오전 여덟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청주 지역에 약 삼 점 사 센티미터의 강한 눈이 집중됐습니다. 청주시는 새벽 세 시부터 제설차 백여 대를 투입해 제설 작업을 이어갔지만 갑작스럽게 많은 양의 눈이 내리다 보니 제설 작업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세 시부터 돌려서 일곱 시 정도에 어느 정도 한 번, 한 번 돌렸는데 또 많이 오다 보니까.
청주국제공항에는 제설 작업으로 항공기 결항과 지연이 속출했고 눈길의 낙상사고와 교통사고 등 일일구에 오전에만 삼십여 건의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오전 일곱 시 사십 분쯤 음성군 금왕읍에서 통근 차량이 눈길에 미끄러져 전봇대를 들이받아 세 명이 다쳤고 여덟 시 이십오 분쯤 충주시 연수동의 한 도로에서는 제설 차량이 전복되기도 했습니다. 청주 기상지청은 오늘 밤까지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눈이나 비가 계속되는 가운데 도로가 얼어붙을 수 있다며 교통안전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CJB 김세희입니다.
네, 보행길 곳곳이 얼어붙으면서 낙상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은 한 번 넘어지면 골절 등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안정훈 기자입니다.
보행자들이 오가는 인도 위로 내린 눈이 그대로 덮여 있습니다. 한적한 길목에 그늘진 곳은 얼었다 녹기를 반복하며 빙판이 숨어 있기도 합니다.
엄달전대, 그 아파트 큰 고층 옆에 이런 데는 좀 걷기가 좀 나쁘네. 밑에 눈이 단단해요.
네, 전에 편의점 앞에서 눈인 줄 알고 장난삼아 밟았는데 얼음이어가지고 미끄러졌어요. 그래서 어르신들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겨울철 눈이나 얼음에 미끄러져 한순간에 발생하는 낙상사고. 질병관리청이 낙상으로 병원에 입원한 환자를 조사 분석한 결과 팔십 대 이상의 낙상 입원율이 육십 대보다 네 배가량 많아 특히 더 주의가 필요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낙상 사고는 주거지나 일상생활 중에 사계절 확인됐지만 특히 겨울철에는 길이나 간선도로 이동 중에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손상 부위는 외상성 뇌손상, 고관절 골절 부상이 많았는데 고관절 골절의 경우 입원 기간이 한 달 가까이 되고 심하면 사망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 위험성도 큽니다. 오늘 하루 충북소방의 눈길 낙상 현장 출동 건수는 다섯 건. 고령층의 낙상 사고를 줄이기 위해선 미끄러움을 최소화하는 신발을 착용하고 계단보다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얼음이 있는 구간에서는 발을 가볍게 끌며 조심스럽게 걷고 두 손은 장갑을 끼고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주머니에 손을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규칙적인 운동으로 균형 감각을 키우고 복용약이 어지러움 등을 유발하지는 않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CJB 안정은입니다.
대전의 한 초등학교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으로 학생 안전을 위한 보다 확실한 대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무 이유도 없이 희생된 김하늘 양을 애도하면서 다시는 이러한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새학기를 앞둔 교육계의 숙제로 던져졌습니다. 당장 돌봄교실 하고 하교 풍경이 변했고 충북교육청도 긴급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조상우 기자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여덟 살 짧은 생을 마감한 하늘이. 대전 초등학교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은 초등학교 돌봄교실 하교 모습을 바꿔놓았습니다. 할아버지가 마중을 나왔고 태권도 학원의 사범은 학교 건물 안까지 들어와 아이들을 인솔합니다. 정신질환을 앓는 교사가 조기 복직 후 폭력적인 행동을 했을 때 좀 더 적극적으로 조치를 했다면 어땠을까? 시간을 되돌릴 수 없는 현실에 학부모들은 비통한 마음입니다.
이런 문제 행동을 일으킬 만한 그 어떤 누구라도 관리자로서 책임을 갖고 어, 미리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그런 제도적인 장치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충북교육청은 긴급회의를 열고 학생 안전을 총체적으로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건영 교육감은 깊은 애도와 함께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학생 안전을 최우선으로 적극적인 예방과 대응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교육공무원 질병휴직위원회 운영을 강화해 복직을 엄격하게 판단하고 부적합할 경우 휴직 연장을 권고하기로 했습니다.
질병휴직과 복직 과정에서 전문 의료진의 진단과 회복 상태에 대한 진단서를 면밀하게 살피는 등 휴복직 절차를 철저하게 점검하겠습니다.
돌봄 교실의 경우 아이가 하교할 때 보호자나 대리인이 대면 인계하도록 돼 있는데 이런 귀가 원칙이 지켜지도록 관리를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또 개학을 앞두고 학교장을 중심으로 학생 안전 시스템을 긴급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하늘이 아버지는 정신질환을 앓는 교사들이 수업 대신 제대로 치료를 받도록 하는 입법을 정치권에 호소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두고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교원을 보다 엄격하게 관리해야 한다는 지적과 함께 평소 교원 마음 건강 개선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CJB 조상우입니다.
올해부터 시작되는 라이즈 사업은 교육부의 예산을 지자체로 넘겨 지역 현실에 맞게 대학을 육성하고 운영할 수 있게 하자는 취지로 도입됐습니다. 충북도는 올해에만 천오백억이 넘는 비교적 많은 예산을 확보한 상태로 이를 통해 지역의 핵심 산업 인재를 양성하겠다는 계획인데요. 이 반대로 지역의 국립대학이나 특정학과로 예산이 집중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태현 기자입니다.
올해부터 지역 혁신 중심 대학 지원, 이른바 라이즈 사업이 시작됩니다. 그동안 교육부가 주도해온 대학 지원 사업의 일부 예산을 자치단체가 직접 운영하는 겁니다. 지역의 주력 산업을 육성하고 맞춤형 인재를 배출해 지방 소멸과 지역 대학 위기를 극복하자는 취지입니다.
충청북도는 사업 시행에 앞서 전담 부서를 만들고 관련 조례를 제정하는 등의 선제적 대응을 통해 올해 천오백사십억 원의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이를 활용해 먼저 충북의 삼 대 전략산업, 이차 전지와 바이오, 반도체 분야의 인력 양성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도내 학생들이 학교에 관계없이 관련 과목을 수강할 수 있도록 하고 연구 예산도 집중 배정하게 됩니다. 특히 매년 평가를 통해 지역기업 취업률을 주요 성과 지표로 삼아 예산 지원의 규모를 결정하게 됩니다. 각 시군의 현안 사업도 대학과 함께 풀어가는 등 네 가지를 추진 과제로 설정했습니다.
지역의 인재가 유출되는 부분, 또 지역 산업에 있어서는 어떤 mismatching 되는 부분, 이런 부분을 개선하는 것에 주력해서 저희가 사업 계획을 그 수립을 했고요.
하지만 라이즈 사업의 성공적 연착륙을 위해선 풀어야 할 과제가 적지 않습니다. 우선 배출되는 인력 수요를 감당할 수 있는 양질의 일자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기업의 적극적인 참여가 뒷받침돼야 됩니다. 예산이 도내 주요 국립대학, 또 특정 학과에 집중 배정되면서 오히려 지역 사립대학의 위기로 연결될 것이란 우려도 해소해야 합니다.
일단 학교가 커야지 공대가 있을 것이고 이공대 굉장히 취약한 대학, 근본적으로 불리하다.
충북도는 다음 주 라이즈 위원회를 통해 구체적 올해 사업 계획을 확정하고 다음 달 지원 대상 대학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CJB 이태현입니다.
여자 프로농구 청주 케이비스타즈가 사 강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한 뜨거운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현재 순위는 오 위로 사 위 팀의 반게임 차로 뒤지고 있는데 남은 세 경기에서 온 힘을 다 쏟아 봄 농구를 펼치겠다는 포부입니다. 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십 일 케이비스타즈는 리그 이 위 비엔케이 썸과의 원정 경기에서 일 쿼터부터 팔 점 차로 끌려갔습니다. 하지만 이 쿼터 허예은의 환상적인 패스를 시작으로 점수차를 좁혀나갔고 장거리포, 이른바 딥쓰리까지 연이어 터지면서 경기는 엎치락뒤치락 접전으로 변했습니다. 마지막 사 쿼터, 삼 점 뒤져 패색이 짙어진 상황에서 나가타 모에가 극적으로 동점 삼 점 슛을 꽂았고 경기를 연장으로 끌고 가 결국 귀중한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번 경기 승리로 케이비스타즈는 사 위 신한은행을 반게임 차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비엔케이라는 강팀을 잡으면서 어, 네, 분위기는 많이 올라왔고요. 어, 어, 남은 세 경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해서 그 경기를 어떻게 잘 이겨나갈 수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최근 케이비스타즈의 다섯 경기 성적은 삼 승 이 패. 강이슬과 송유나, 허예은으로 이어지는 삼각편대와 나가타 모에의 활약까지 더해지면서 분위기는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좀 흔들리거나 할 때 좀 많이 잡아주려고 노력하고 있고 어, 슈터의 역할도 평소보다 더 많이 이행을 하려고 좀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에 이채은이 오 라운드에서 기량발전상을 수상할 정도로 빼어난 경기력을 펼치면서 선수 가용 범위도 넓어졌습니다.
제가 들어가서 좀 수비적인 부분에서 투지 있는 모습이나 아니면 게임 체인저 같은 역할을 하고 싶었는데 그런 부분이 좀 잘 됐던 것 같아요.
김완수 감독은 남은 리그 세 경기에 모든 걸 쏟아부을 예정입니다.
저도 그렇고 저희 선수들도 그렇고 스태프들도 그렇고 전부 다가 다 이제 저희 플레이오프 진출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세 경기를 어떻게든 승리를 가져가서 플레이오프 진출을 꼭 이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비스타즈의 홈경기는 이번 주 두 경기를 끝으로 막을 내립니다. 승률이 높은 청주 홈에서 모두 승기를 잡느냐에 따라 사 강 플레이오프 진출 여부가 갈릴 전망입니다. CJB 박원입니다.
충청북도가 청남대의 국가정원 지정을 추진합니다. 충청북도는 청남대 시설 개선을 통해 올해 안으로 지방정원 등록을 완료하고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국가정원 지정을 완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충주와 제천, 괴산, 단양 지역에도 지방정원을 조성하는 한편 이천삼십 년에는 충북 국가정원 박람회도 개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청주시는 올해 국지성 집중호우에 대비하기 위해 여덟 개 지역에서 하천 종합정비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석화 이 지구와 우남 이 길 등 여덟 개 지역에 이천이백오십구억 원을 투입해 풍수해 생활권 종합정비와 자연재해 위험 개선 사업을 진행합니다. 또 하천 수위 상승에 따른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칠억 원을 들여 보행자 진입 차단시설 백구십삼 개와 세월교 자동 차단시설 열아홉 개를 설치할 방침입니다. 충주시가 도내 최초로 지방세 체납자 증권계좌 압류에 나섭니다. 충주시는 이월 기준 백만 원 이상 지방세 체납자 천구백다섯 명의 증권 계좌를 조회 의뢰 후 압류 절차를 진행할 방침입니다. 이들의 지방세 체납액은 총 백삼십억 원으로 고액 고질 체납자에 대한 강력한 징수를 위해 가상자산 압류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 교육청 미디어 교육센터가 오늘 개관했습니다. 청주 공고 부지에 백칠십구억 원을 들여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건립된 미디어 교육센터는 다목적 상영관과 디지털 제작실, 일 인 스튜디오 등 미디어를 이해하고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시설과 장비를 갖췄습니다. 충북교육청은 미디어 교육센터가 학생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지역 미디어 교육의 허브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청주시는 내일부터 일손이음 지원 사업에 참여할 농가와 시민을 모집합니다. 일손이음 지원 사업은 일할 능력 있는 시민과 일손이 부족한 농가를 연결하는 사업으로 참여 시민은 하루 네 시간 이만 오천 원의 실비와 자원봉사 시간을 인정받으며 농가의 비용 부담은 없습니다. 신청은 내일부터 관할구청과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수시 접수할 수 있습니다.
단양군이 충북 최초로 전기 수소차 등 친환경 차량을 구매하면 이십 퍼센트의 추가 예산을 지원합니다. 추가 지원을 더하면 단양군민은 전기 승용차의 경우 최대 천이백오십구만 원, 전기 화물차 최대 이천오백육십오만 원, 수소차는 최대 삼천오백사만 원까지 보조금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음성군이 다음 달부터 에이아이 시니어 안심케어 시범 사업을 추진합니다. 음성군과 엔에이치엔 주식회사 와플렛 통합돌봄지원센터는 오늘 협약식을 열고 지역 어르신을 위한 스마트 돌봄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에이아이 시니어 안심케어는 휴대전화를 활용해 노인에게 안부 자동 체크, 에스오에스 알림 발송, 심혈관 건강 체크 등 다양한 컨텐츠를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대학 지원의 권한을 정부에서 지자체로 옮긴 라이즈 사업이 올해부터 본격 시작됩니다. 소멸 위기의 지역과 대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다는 기대가 크지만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지역 대학 간 경쟁을 촉진하는 방식이다 보니 교육과 연구가 중심이 되기보다는 단기적인 성과에 매몰될 소지가 있습니다. 공정한 평가로 예산이 적절히 배분되고 대학 간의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생길 수 있도록 충청북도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CJB 여덟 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